삼십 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툴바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죠. 예, 툴바. 툴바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요거 보면서 제가 설명하는 거하고 같이, 예, 들으시면 되겠어요. 뭐 굳이 따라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머릿속에 그냥, 예, 외워만 두세요. 보기만 하셔도 돼요. 예, 보기만 하셔도 되고요. 나중에 그 제 카페 가셔가지고 검색을 어떻게 하냐면은 선택 도구, 예, 복습하실 때, 어, 제 카페 가셔가지고 익스플로러를 열어주시고요. 예, 인터넷 익스플로러, 인터넷 익스플로러 열어서 주소창에다가 비비에이엔 점 케이알 치면은 제 카페 나오죠. 여기 상단에 검색창이 있는데 검색창에다가 선택 도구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나오죠. 포토샵 기초 강의, transform과 선택 도구 뭐 이렇게 나와요. 예, 이렇게 뭐 강의 올려놓은 것들이 나와요. 또는 그 왼쪽에 게시판 보면은 왼쪽에 툴박스 강좌라고 돼 있어요. 툴박스 강좌에서 예, 여기 보면은 뭐 사각 선택 도구 이해하기, 뭐 선택 영역 이해하기, 그리고 어, 선택 영역 이해하기, 예, 포토샵 선택, 선택 기법 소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런 것들을, 어, 여러분들이 메모를 굳이 하지 마세요. 메모하는데 시간 뺏기지 마세요. 뭐를 메모하시냐면은 단어만 메모하세요. 오늘 배운 거 선택하는 방법. 그러면은 카페 오셔가지고 선택이라 검색하시면은 선택에 관련된 강좌가 쭉 나와요. 그걸 이제 집에 가서 공부하시면 되겠죠. 예, 모르면은 그런 식으로 카페를 활용하세요. 그러면은 제가 선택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예. 어, 일단은 선택 도구가 툴박스에서 가장 위에 있어요. 그죠? 맨 위에 있어. 맨 위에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예, 맨 위에 있다는 얘기는 우리가 어떤 그 프로그램이든 아니면은 뭐 어떠한 뭐를 할 때도 가장 앞에 있는 거, 가장 위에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중요시해서 위에다 올려뒀죠. 예, 우선순위를 뒀을 때. 그리고 좀 필요 없는 것들을 좀 밑으로 좀 내려놓기도 하죠. 그래서, 어, 선택 도구. 그러니까 포토샵에서는 선택을 하지 않으면은 전체 선택으로 인식이 되는데 선택이 안 되면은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중요해요, 포토샵은.
그러면은, 어, 일단은 여러분들의 포토샵을 여시게 되면은 맨 위에 있는 게 점선으로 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죠. 점선으로 되어 있어요. 왜 점선으로 되어 있냐면은, 예, 십자가 표시가 됐죠, 여러분들. 드래그 해보세요. 드래그 하면은 select가 점선으로 이렇게 좀 돌아가죠. 그래서 점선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선택 도구 또는 sele, select tool. 예, select라고 하게 돼요. 선택. 그러면은 이 select에 대한 기능이 상단에 여기 select라고 있어. Select, 그죠? 예, select. 예, select가 컨트롤 A 하게 되면은 전체가 선택이 되는 거고요. 전체. 그리고, 어, 컨트롤 D 하면은 선택이 삭제되는 거. 예, 그리고 뭐 컨트롤 시프트 I 하게 되면은 반전, inverse. 예, 선택이 반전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상단에 select라고 된, 예, pull-down 메뉴는, 예, 이 선택 도구에 대한 추가적인 옵션 메뉴예요. 그러면은, 예, 제가, 어, 여러분들 같이 해볼게요. 컨트롤 A 눌러볼게요. A는 all의 약자겠죠. 컨트롤 A, all. 컨트롤 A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가장자리 테두리가 선택이 되죠. 전체가 다 선택이 된 거야. 그 다음에 선택을 해제시키는 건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컨트롤 D 누르게 되면은 선택이 해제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같이 해볼게요. 사각형을 이렇게 하나 그려볼게요. 드래그해서. 그러면은, 어, 얘를 선택을 해제하는 방법은 두 가지 있어요. 컨트롤 D 선택 그 단축키를 이용해서 해제시키는 방법과, 그리고 이 커서가 지금 있죠? 커서를 빈 여백을 그냥 클릭해 보세요. 빈 여백을 클릭해도 사라져요. 예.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드래그 이렇게 해보세요. 드래그 하면은 옆에 검은색 회색 박스가 보이죠? 그 박스에 W와 H라고 돼 있죠? 예. 그러니까 박스가 그 공간을 많이 차지할까봐 W는 width 넓이, H는 height 높이. 예, 그래서 어, 내가 어, 어떤 박스의 넓이와 높이를 갖다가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은 이렇게, 예, 픽셀 단위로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거 보면서 사이즈를 만드셔도 돼요. 이렇게.
픽셀이요? 단위가 센티미터로 되어 있는 건,
어, 그거는 왜 그러냐면요. 어, 파일에서 new 선택해서 단위가 센티미터로 설정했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네.
제가 한번 이거 센티미터로 열어서, 예, 그려볼까요? 예, 그러면 이제 걔네들이, 예, 센티미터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그 단위를 갖다가 설정해주는 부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Edit 들어가 볼게요. 상단에 파일은 뭐 파일을 열고 저장하고 내보내고 불러오고 하는 기능일 거고, Edit는 무슨 뜻이죠?
추가?
수정한다란 뜻이에요. Edit, 수정. 예. 그러면은 이 Edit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맨 밑으로 내려보세요. 맨 밑으로 내리시게 되면은 Edit 안에 Preference. 이 Preference란 얘기는 속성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Preference는 그 포토샵의 속성을 제어를 해요. 예. 그러면은 이 Preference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어, 일단은 제너럴, 제너럴 클릭하시게 되면은 인터페이스, 예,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이 나와 있고, 예, 얘네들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은 내가, 어, 색상, 예, 어떤 그 화면의 색상을 선택해 줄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스크린 모드, 예, 스크린 모드, 예, 내가 원하는 것들을 선택해 줄 수 있고, 이런 것들은 뭐 굳이 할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게 되면은 file handling 해가지고 파일을 갖다가, 예, 어떤 식으로 저장하고 또 어떤 식으로, 예, 자동 저장하는지 뭐 그런 것들.
근데 선생님 다 영어로 돼 있나요? 이렇게 원래?
한글판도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다 영어라 가지고.
예, 한글판도, 그러니까 포토샵이, 어, 어도비에서 다운을 받으시면은 기본적으로 한글판으로 설치가 돼요.
아, 네.
예.
아,
왜냐면은 그 우리나라 그 웹서버기 때문에, 예, 우리나라에서 다운받으면은 한글판으로 저장이 돼요.
네,
일단은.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학교에서는 이제 영문판을 이제 깔아놓은 것 뿐인데, 어, 사용을 하다 보면요, 처음에는 한글판이 좀 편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그런 거 있어요. 영어를 갖다가 한국어로 번역하기가 되게 애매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하기 되게 애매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필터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필터에 뭐 렌더에 여기 뭐 클라우드라고 있잖아요. 그죠? 뭐 예를 들자면은 클라우드는 이제 구름 효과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번역하기 되게 애매한 거는 <clears throat> 어떻게 되냐면요. 어, 그냥 클라우드 효과 한글로 써놔요. 그냥 영어로 클라우드 이렇게 쓴 게 아니라 뭐 씨엘유디에스라고 쓴 게 아니라 그 한글로 클라우드 키어를 해가지고 그렇게 써놓은 거야. 예, 영어식 발음을 그냥. 예, 그런 것도 있어요. 약간은 한글판을 이렇게 좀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은 집에서는 한글판을 깔아 놓으시고 그리고 학교 와서는 영문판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 두 개를 동시에 하다 보면은 처음엔 헷갈려. 처음엔 헷갈리는데 아 이게 무슨 뜻이구나 무슨 뜻이구나 매치가 가끔 되기도 해요. 그래서 저도 어, 집에서는 한글판 써요. 저도. 예, 집에서는 한글판 쓰고요. 그리고 어, 여기 뭐 어차피 여기서는 제가 프로그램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그냥 깔아놓은 거 써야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영문판을 쓰는데 대부분이 교육기관에서는 영문판을 많이 선호하는 편인 것 같기는 해요. 네. 아니면은 요즘은 이제 번역기도 잘 되어 있으니까, 예, 인터넷에서 찾아볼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래서 Edit 들어가셔가지고 Preference 안에서 뭐 커서라든가 아니면은 여기 Unit, Ruler. Unit 같은 경우는 단위를 나타내는 거죠. Unit, Unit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 Ruler 여기서, 어, 픽셀 센티미터로 돼 있으면은 픽셀로 바꿔주시고요. 단위. 그리고 예, 여기서도 여기 요거는 뭐 그렇게 뭐, 예, 바꿔줄 이유는 없을 거. 여기서도 바꿔줄 건 여기는 없고. 그래서 어떤, 어, 포토샵의 기본 속성을 제어했을 때는, 예, 이쪽으로 오시면은 거의 웬만한 게 있다라는 거, 예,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아니면은 처음에 세팅할 때, 예, 파일에서 New 선택해서 처음에 세팅할 때 <clears throat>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어, 그거를 바꾸기가 어려워요. 예. 일러스트도 마찬가지예요. 일러 할 때도 처음에 세팅한 거 그대로 가요. 예. 그걸 갖다 바꾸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일러스트에서 씨엠와이케이로 선택해서 작업을 했는데 나중에 중간에서 알지비 칼라 썼어. 그러면은 인쇄를 했을 때 난 분명히 씨엠와이케이로 작업해서 인쇄를 넘겼는데 보니까 이상하게 나왔어. 인쇄가. 중간에 내가 알지비 칼라 썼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또 인쇄가 잘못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모드에서, 어, 처음에 제대로 색상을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또는 내가 알지비로 세팅해가지고 들어와서 나중에 인쇄를 넘기려고 씨엠와이케이 모드로 썼어. 바꿔서 또. 그래도 안 돼요. 예, 그래도 인쇄물 다 깨져나와요.
예, 그래서 어, 처음에 세팅할 때 내가 픽셀로 할 거냐, 센티미터로 할 거냐, 알지비냐, 씨엠와이케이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요. 그래서 선택할 때는 그렇게 크기 정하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꼭 하고자 싶으시면은